한번 떨어져 볼까? 아 이거 못 참지. 한번 떨어져 볼까? 안 떨어지는데? 아, 아무 일도 없었다. 자, 유튜브 여러분 hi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뚜입니다. 자, 오늘은 재밌는 점프맵 하나 가져왔습니다. 요번에 새롭게 업데이트 한 것 같은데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어. 업데이트 날짜가 팔월 일일이야 얘들아. 미니언즈 베리의 교도소에서 탈출하는 위험천만한 탈출맵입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Let's get it. 아, 여기 보니까 진짜 베리가 키 지금 버티고 있네. 근데 어쩌다가 베리가 날 감옥에 쳐넣었을까? 야, 저기 밖에 베리 있다. 교도소에 갇혀버렸다. 근데 베리 교도소 복장이 좀 신기한데요? 일단 올라가 보자. 버튼을 누르면 작동할 것 같네요. 한번 떨어져 볼까? 아 이거 못 참지. 한번 떨어져 볼까? 안 떨어지는데? 아, 아무 일도 없었다. 뭐야, 여기 들어가려면 렌치가 필요한데요? 렌치를 열어가지고 들어가야지. 오케이. 깜빵에서 그래도 탈출은 한 것 같죠? 버튼은 누르기. 오. <laughs> 베리가 쫓아온다. 나 잡으려고. 표정은 왜 이렇게 슬퍼 보이지? 그래, 나 착한 애야. 잡지마. 내 복장은 이렇게 생겼어도 한때는 착한 사람이었다. 그루한테 벌어져서 화났다고요? 원래 이런 게임 보면 보스가 무조건 있거든요? 보스가 누굴지 궁금하구만. 근데 여기 사람들 많이 잡혀왔나봐. 사람들이 많네. 우와, 사진도 있어. 근데 사진에 베리 사진은 없고 이상한 사진만 많고. 여기 보면은 책들도 엄청 많은데? 무슨 궁전 같기도 하고요. 여기 세 장도 있어. 이거 하나씩 열어보고 싶긴 한데. 뭐야, 여기 누가 땅굴 파놨네? 땅굴이 왜 있냐? 야, 여기 나 누가 궁전을 세워놨네. 파란색 위험한 독성 물질에 물도 보이고. 버튼을 누르면 딱 하고 물이 생기는구만. 근데 여기 진짜 정체가 뭐냐? 와, 여기 할아버지 사진도 있어. 조심하세요. 어, 뭐야, 갑자기 친구가 죽었어. 이상한 돌멩이 걸어오는데? 일단 피해서 가야겠죠? 아까 죽는 사람 봤으니까. 오! 그 사람이야 또 죽었어. 뭐지? 와, 저 친구는 누구냐? 와, 눈이 빨간데? 이 친구 이름 뭐죠? 똑같은 미니언즈 같긴 한데 조종당하는 느낌인데? 바나나가 엄청 많네? 일단 주어를 풀자. 아, 그만 쫓아와. 그만 쫓아와. 일단 올라가죠? 올라가자. 사람들 공중부양하는 것 같아. 오케이. 그린이랑 같이 탈출한다. 그린이도 여기 갇혀있고 여기 로블록스 캐릭터 주민들이 다 갇혀있나 보네. 스피드 콜라. 나 누가 쳤냐? 로블록스 캐릭터들이 잡혀있는 이곳에서 스피드 콜라 먹고 빠르게 탈출을 해봐야 되겠죠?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오케이, 탈출 다 했다. 와, 여기 바나나 금고도 있네? 근데 바나나 몇 개 없다. 야. 이거 거의 동났는데? 누가 여기다 구멍을 뚫어놨네? 올라가야지. 미로까지 소수속 피해서 환기구를 통해서 탈출한다. 완벽한 계획이죠. 오! 내 점프맵 실력이 교도소에 너무 오래 갇혀있다 보니까 떨어졌다. 아, 잠깐만. <laughs> 나 먼저 탈출할게. 빨간색을 눌러 밸브를 닫아주고요. 그러면 뜨거운 바람이 안 나와서 괜찮겠죠? 밸브 다른 것도 닫아줘야겠네. 어! <laughs> 이거 탈출하기가 쉽지 않구만.
야, 잠깐만! 여기 어디야? 여기 다른 친구가 저쪽으로 가는데 따라가야지. 오케이, 닫았고요. 자, 올라가자. 밸브 다 껐거든요? 이제 뜨거운 바람이 안 나옵니다. 아, 이거 차곡차곡 탈출하는 거 너무 웃긴데? 얘들아, 근데 너희는 왜 갇혀있던 거야? 오, 바람이 좀 세구만. 저 동상은 왜 세워놨을까? 동상은 왜 세워놓은지 모르겠네. 오케이, 탈출 다 했고요. 환기구는 이제 끝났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점프를 해서 환기구 쪽으로 올라가서 아까 궁전같이 생긴 미니언즈 궁전을 좀 피해서 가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여기 미니언즈의 그 숨겨진 동상 같은 거 아닐까? 어? 미니언즈도 엄청 많아. 할머니 미니언즈도 아니고 저기 얼굴에 뭐, 뭐, 뭐라고 칠한 거지? 여기, 여기서 파티하고 있었네. 우리만 빼놓고. 슈퍼 미니언 보스를 푸드 조카로 끝내줘야겠구만. 뭐? 어이, 이거 먹을 준비 됐냐? 이거나 먹어라. 슈퍼 미니언 보스 생각보다 엄청 약한데요? 그 바보야 엄청. 어, 뭐야? 강력한 방기를 갖고 있구만. 탈출하자 이제. 간다! 우와! 나 버그 걸린 줄 알았잖아. 올라가서 이제 탈출만 하면 될 듯? 감옥을 빠져나왔습니다. 이 위쪽이 출구인 것 같은데? 위에 레이저가 숨어져 있네? 쉽게 보내줄 생각이 없나 본데요? 어, 어림도 없지. 감히 나의 탈출을 막다니. 나가서 복수를 해줘야겠어. 미니언즈 보스도 무찔렀겠다. 최후의 보스. 보스 뒤에 있는 또 다른 보스네. 메가 미니언 보스. 이거나 먹어라. 파인애플 얘네 별로 안 좋아하나요? 생각보다 과일을 던지는데? 바나나는 오히려 효과가 없지 않을까? 이거나 먹어라. 매우 즐거워 보이는 건. 이게 그렇게 맛있냐? 오케이, 탈출할 수 있겠다. 출구 쪽에 뭐 있나 보자. 초고속, 슈퍼점프, 저중력. 맵을 다 뚫고 지나다닌다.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베리의 교도소였고요. 여러분들도 재밌어 보였다면 우리 하단에 있는 게임 링크 주소로 들어가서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로블록스 영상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들 바이.